경진, 을유, 자, 계묘, 자, 경신, 자, 남자 사주. 경진, 을유, 계묘, 경신. 자, 자, 이 사주. 이, 이 사람, 자, 중앙은행 총재입니다. 요 사주 아주 재미있어요. 자, 중앙은행 총재. 은행에, 은행의 최고지에 올라간 사람. 자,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행, 한국 모든 은행을 총관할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요것도 이제 인성과 식상의 배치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이것도 중요해요, 이거. 사주. 자, 음양을 보니까 어때요? 내가 금수가 내가 세력을 이루었죠. 이루었죠. 그죠? 그럼 내가 목을, 이 목을 내가 취하고자 하는 그런 상이죠. 근데 천간의 을목도, 여기 식신, 이것도 옆에 경금이 을경합으로 잡아주고 있잖아. 그죠? 이건 완벽하게 어때요? 또 이 묘는 또 요 계의 생을 받고 있고, 이, 요 천간의 을도 계의 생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또 금은, 금은 이렇게 이 수를 생하고 있고, 그럼 이 묘목이라는 것이 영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묘목 영향이 있는 거잖아.
예, 해를 받아서 영향이 있어요.
자, 이게, 이게 잘 봐야 있는 게, 이 흐름도 보란 말이에요. 우리가 약한 거, 작은 걸 잡으면 주공이 적고, 큰 걸 잡으면 큰 일을 하는 거잖아. 예? 예. 여기서 요 식신, 식신이, 식신이 요, 요 원신을 차고 있고, 원신도, 원신도 경금의 도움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이게 아래로 이게 다 완벽하게 이걸 내가 다 잡은 거야. 자, 자, 또 우리 배웠잖아. 이 금융의 상을 대표하는 게 금융의 상. 예, 금융의 상 우리가 목금조합이라고 그랬죠. 목금의 조합. 목금의 조합. 특히 목이 식상이고 금이 인성이면은 이게 금융조합의 핵심이라고 그랬지. 자, 우리가 빌려주는 거. 목, 목과 식상은, 목과 식상은 빌려주는 거라 그랬지. 빌려주는 거. 그러면 이 금, 금, 금과 인성은, 자, 이 금과 인성은
받는 거, 돌려받는 거.
어, 돌려받는 거야. 내가, 내가 상을 받는 거야. 네. 이게 아주 응하면. 그래서 이제 식상은 막 빌려주는 거야. 식상. 이해되죠? 식상. 인생은 막 그저드리는 거. 그래 되는 거야. 자, 이거, 이거, 이거 꼭 기억해요. 목이 식상이잖아. 막 빌려주고. 금이 인성이잖아. 그럼 내가 막, 내 빌려준 걸 내가, 내가 상을 받는 거잖아요. 이 전형적인 금융의 상이다라고. 되죠? 그래서 이게 제압 다 완벽하게 됐죠? 막, 족대 안에 고기가 있는 상태에서, 밖에서 안을 내가 에워싸서, 요걸 딱, 딱 잡고 있는 구조가 되죠. 자, 이걸 또 제압의 논리로 말고 또 우리가 있는 그대로 설명해봐. 이 사람의 머리가 아이디어를 쓰면은 내 말을 사람들이 따라요, 안 따라요? 아, 이게 봐봐. 특히 두 번째, 우리가 여기 이제 계묘일주자. 계묘일주 배웠잖아. 자, 일간이 계수니까 사교성 좋아요, 안 좋아요? 사교성 좋죠? 또 밑에 묘를 깔고 앉았어. 묘도 잘 무너집니까, 안 무너집니까? 자, 자, 계미하고 임인하고 비교해봐. 임인은 내가 왕이 돼야 돼. 내가 제일 잘나야 돼. 계묘는 어때요? 사교성 좋고 내가 막 다른 사람 밑에 찾아가고 막 악수하고 이, 좋잖아. 이, 이, 이. 그래서 이런 조직 생활 하는 데는 어때요? 계묘가 아주 좋죠. 계묘가. 또 계묘는 이 묘라는 것은 식신이고 문자나 글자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계묘일주들은 많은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이렇게 브리핑 하는 거 있잖아요. 브리핑. 파워포인트로 딱 해놓고 막 발표하는 거 있잖아요. 끝내주게 잘해, 계묘일주들이. 이게 왜? 묘식신이거든. 이 묘는 문자나 글자잖아. 이게. 그 우리 이제 맹파 초창기에 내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갖고, 그래서 계묘일주가 찾아왔더라고. 이 맹파를 어떻게 하면은 이게 확산하고, 어떻게 하면 확산하는지 막 설명하는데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거야. 계묘일주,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막, 그때 한, 한 스물 명이 앉았어요. 지부하겠다는 사람이. 와, 막 치는 거야. 이 머리가 아주 이상합니다. 그런데 이 묘가 이제 보, 이제 새봄이잖아. 잘 봐요. 계묘가. 이제 막 죽순이 막 올라오는 거잖아. 이게 아이디어는 풍부하지만 이게 아직 어리다는 거야. 에? 어리다. 그게 이게 처음엔 좋지만 이게 나중에 안 될 경우도 많다는 거야. 음, 이게. 자, 그 말은 계묘의 사교성이 좋다는 거예요. 이게 됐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게 음양을 나누니까 이거는 다 관인이잖아. 묘는 나의 식신인데 내 아이디어를 이것들이 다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지시하면 요 은행에서 다 내 지시에 따른다는 거야. 이해되죠? 아니, 내, 내 생각은 홀로 음, 양이고 다 음이야. 이거는 관이고 인성이야. 내가 지시하면 이 내 밑에 지점에서 다 내 말 따른다는 거지. 그게 음양관계라는 거지. 자, 측면에서 이게 요, 요 을목도 어때요? 이것도 을경합을 하잖아. 내가 이, 자, 우리가 적은 것이, 적은 것이 많은 것을 이 통제하는 그런 모습이잖아. 아니, 이 대장은 어때? 대장은 내가 하나 한 사람의 모든 것을 관할하는 거잖아. 그지? 내가 전체를 관할하는 상이야. 이 사주를 놓고서 연, 월, 일시를 다 통제하는 게 보입니까? 아, 이게, 이게 잘 봐. 이, 이 사주가 연도 통제하고 일도 통제하고 월 전체를 내가 통제해. 아니, 내 식신이 유를 깔고 앉았고 경금하고 합하잖아. 그지? 그지? 그럼 내 월 하나가 연, 월, 일시를 다 내가 통제한 상이라니까. 네. 그지? 자, 그거 이해됐죠? 자, 또 하나는 여기서 여자를 찾아봐. 여자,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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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 자, 이 사주 재미있어. 처. 누가 처입니까? 자, 내 배우자, 드러난, 남자 사 드러난 죄가 없잖아. 그죠? 그럼 식상이 여자입니까? 여자 아닙니까? 식상을 내, 이걸 내 처로 본다는 거지. 이제 통변하다 보면 이렇게 돼. 처인 동시에 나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는 여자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아주 친밀한 여자도 된다. 아주 나하고 친밀한 여자. 매일 나하고 출퇴근 같이 하는 거자. 일지, 일지는 나하고 아주 가까운 거리잖아. 그죠? 아주 가까운 거리죠? 그럼 나하고 아주 친밀한 여자, 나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는 그런 여자를 묘로 본다는 거지. 또 우리가 결혼 안 했어도, 결혼 안 했어도 막 같이 아주 친하게 지내는 사람 있잖아. 그지? 그래. 그런데 이 묘가 형인데 이게 당합니까? 안 당합니까? 충하고 충, 충천의 협조를 해. 반드시 병구가 있다는 거야. 병구가. 병구가. 이건, 이건 또 엄마도 되긴 하겠지. 이거는 막 경우수 중 하나. 모친이 병국을 당하거나, 아니면 일지는 나하고 친밀한 여자잖아. 나하고 아주 친밀한 여자가 병구가 당하거나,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이게 당하게 되면은 묘는 내가 아주 힘들게 되죠. 아주 힘들게 되죠. 예. 자, 요거, 요거 이해되죠? 자, 자, 그러면서 요것도 우리 여기서 채용을 넣어봐, 채용을.
원래는 자, 이거 잘 봐, 체형을. 여기 수명성을 얘기하면 요 묘가 수명성이 될 수 있겠죠. 원래는 여기 시간에 경금이 없다고 하면은 이 묘가 체가 되는 겁니다. 체가 돼. 그러면 이 경금이 없다 그러면 이거, 이게 떨어지면 나는 난리 나는 거야. 그래서 확 작아져 버려. 어? 어, 머리가 안 들어와. 네, 아니, 우리가 체형이 왜 중요하면, 봐봐. 체는 기본적으로 나의 건강을 좌우한다 그랬잖아. 나의 본질을 나타낸다 그랬잖아. 그런데 내 체가 무너지면은, 아니, 내가 엄마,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 아니, 몸이 안 좋으면 돈이 어, 억만금을 줘봐. 내가 뭘, 뭘 하겠냐 말이야. 뭐를 못 이루는데 못 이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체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는, 자, 자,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꼭 중요해야 돼요. 금이 수를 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묘목은 용이라는 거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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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라는 거야. 용. 이거는 그래서 무너져도 된다는 거야. 아까, 아까 설명했잖아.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내가 쓰는 거야. 그럼 내가 사용하는 것은 막 말하는 사람 나를 치주면 더, 더, 더 좋은 거야. 막 이거 나한테 오는 것이. 막. 응, 이게. 용이기 때문에 내 얘기를 듣고 막 나한테 몰려오는 거야. 막. 이, 이, 요, 요, 요 사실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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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쭉, 그 볼게요. 쭉 보면은, 자, 그 두 번째 단락 봐볼게요. 여기, 인성이 중요한 공을 베풀어 제한 것이 아주 좋으며, 인성이 식상을 제하는 구조다 했죠. 팔자에 재가 없으니까 당연히 식상을 재로 보며, 인성의 공이 있으면 주로 권력이다. 그래서 공상인은 일찍 국민당 통치 시기에 중앙은행 행장을 역임하였다라고 되었죠. 자, 그럼 봐. 이게 왜 그럼 내가 왜 권력을 한, 하, 왜 권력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봐. 봐, 내 생각이, 내 식신이 밑에 연월에 있는 인성과 관을 내가 잡고 있잖아. 그지? 또 내가 인성 위에 앉았잖아. 그죠? 이해되죠? 음, 내가 이 권력 잡겠다는 거야. 또 이 묘식상이 중요한 주, 근데 용이면서 중요한 주공을 하는 거잖아. 다 이 관인을 내가 다 통솔하는 게 되잖아. 내 지시를 따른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쭉 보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그 마치 세 번째 단락. 맹국의 금인성이 순수하고 재를 얻는 것이 깨끗하니 인성은 권력을 대표한다. 이 식은 재의 근원이 되는데 팔자에 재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오히려 그 재의 근원을 장악한 까닭에 맹주는 바로 은행과 재정을 관리하는 관으로 재정부장을 담임하였다. 어, 있는 자리에 묘목 식신이 재를 당했으니 불길하다. 왜냐하면 이게 자짜하면 이게 자살할 수도 있어, 이거. 이때 막 자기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죽었을 때 이 자칫하면 월경합을 하잖아. 어, 내가 못 믿어 자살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이게. 그걸 잘 넘겼다는 거지. 자, 이맹주에서 묘목은 처궁이 되니 당연히 아내로 본다. 맹주의 첫 번째 여자친구는 자살하였는데 그로 인하여 맹주는 아주 많게, 아, 이 첫 번째 처가 자살했, 아니, 친구가 자살했대. 아, 이게 얼경합에 있다는 거는, 요거는 또, 또, 예. 여기서 이제 본인의 자살의 상도 있지만, 핵심은 묘가 얼른 올라갔잖아. 이거는 내 여자친구가 된다는, 이 여자친구 얼경합으로 자살했다는 겁니다. 요거, 요거 아주 이거. <laughs>